<laughs> 왜 꼬집는 건데?
이거.
어. 요즘에 민우는 이제 말도 잘해요. 엄마 해봐.
엄마.
할미.
할미.
태권.
까까.
딸기.
예.
바나나.
나나나나.
여기 민우가 있어? 이쁜 짓 하는 거 봐. 왜 이쁜 짓 해?
네.
네. 민우 아야했어?
어.
아팠어?
바바.
그러면 호호해줄까? 이제 민우가 말을 엄청 하려고 해요. 한 열 개 이상은 하는 것 같아. 근데 이십 개월 때쯤에는 엄마 사랑해, 엄마 이거 줘 이런 것처럼 두 단어를 같이 이어서 말할 수 있어야 된대요. 근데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민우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해봐. <laughs> 우리 민우 머리 자르러 왔지요.
음, 이거 다 붙여줄게. 얼굴에 페이스 머리 안 떨어지게. 아유, 멋있어.
네.
세린아, 우리 어디 가요?
오빠.
거기 가요? 자, 우리는 딸기를 따러 왔습니다. 딸기. 미국 딸기 picking하는 데 이렇게 있거든요. 물론 한국도 있지만 한국이 더 맛있겠지만 저희도 한번 따먹어 보려고 합니다. 버킷을 받았고요. The smell is good.
Into your bucket. Yep, yep.
Thank you. 따러 가보자. 이거를 안에를 파헤치면 더 맛있는 게 나오고요. 사람들이 걸어가기 싫어해서 저 멀리로 걸어가면 더 많대요.
가자. 음, 딸기야.
어, 딸기향 많이 난다.
쭉 딸기 따러 가자.
딸기 어디 있어? 딸기 있어. 딸기. 딸기. 찾았어? 그거 하얀 거는 따지 말래. 아직. <laughs> 딸기 해봐, 딸기.
지.
세린이 땄어?
하나, 이거 봐봐. 이거 보여줘봐.
우와, 보여주세요. 얼마나 커?
우와.
우와, 세린이 주먹만 하네.
오, 이거는 뜨겁다.
엄청 달진 않다.
엄청 달지 않아요? <laughs> 한국 딸기랑 비교할 수 없어요.
아, 한국 딸기 비교하면 안 되지. 이건 따면 안 돼. 이렇게 쬐끄만 거는 민우야. 이거 먹어봐. 아.
왜 뿌리까지 뽑으라고 그러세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 요 안쪽은 썩었어. 이렇게 제치면은 여기 많이 있어요, 안에, 안쪽에. 딸기야, 딸기? 안 돼, 안 돼. 여기다가 넣어. 딸기 넣어. 아니. 하얀색은 따지 말라 그랬는데 하얀색만 집어넣으면 어떻게 해요? <laughs> 딸기, 딸기 먹으러 오신 거 아니죠? 여기 꽃도 있네. 딸기꽃. 세린아, 이거 봐. 꽃도 있다. 딸기 꽃이 있는지 몰랐어, 이모도. 어, 딸기 따기 은근 빡시네. 그거 썩었어, 민우야. 어, 입이 왜 이렇게 빨개요? 입이 왜 그러시죠, 박민우? 어디 가세요? 이 딸기다. <laughs>
오피. 오피시.
열심히 따고 계시네요.
응. 응.
어이, 잘했어요. 어, 거의 다 채웠어, 진짜.
알았어.
거의 다 채웠어.
밤, 어.
와.
우와.
세린이가 이거 다 했어요? 우와, 대단하다.
엄마가 다 했지.
<laughs> 어, 그거 세린이 누나 주려고 왔어? 딸기 플러팅이에요? 어머머. 이 남봉꾼. 여섯, 자, 탁탁 털어. 탁탁 털어. 옳지. 응. 와, 다 땄어요. 이게 물 다 들어서 어떡하지? 저희는 다 따고 나왔어요. 한 바퀴 이렇게.
이거
민우 하나 먹어봐. 집어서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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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먹을 거야?
오케이.
너 내일 딸기 똥 싸겠다. 똥이 거의 빨강색으로 나오겠어. 응. 내일.
한국 딸기 진짜 맛있어.
아,
저 한국 대학교 때 갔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
응. 음, 음.
딸기가 맛있는.
어, 이게 딸기구나 싶을 정도로.
음.
이거 다 먹고 가시겠어. 그러다가. 근데 계속 먹으니까 맛있다. 아이고, 잘 먹어. 그랬어? 아유, 잘 먹어.
와, 이게 뭐예요?
아침에 만들었대요.
오, homemade?
네.
홈메이드 도넛이에요?
네. 여기 베이커리에서. Main Farm 베이커리에서.
도넛. 엄마도 한 입 먹어도 돼?
음,
오, 주는데?
음, 맛있다.
음,
제일 맛있어?
음, 맛있다. 밥을 이렇게 잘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희 가족은 지금 뉴욕으로 가고 있습니다. 디마프 팝업이 열린다고 해서 가려고 해요. 우리 민우는 벌써 이십 개월이 되었어요. 그 전보다는 차를 조금 잘 타는 것 같기도. 아이고, 우리 애기 네 시간, 다섯 시간을 보고 가만히 앉아있네. 울지도 않고. 잘했어요. 뉴욕 왔습니다.
맨하튼 도착.
도착. 저는 여기 왔는데 사람 줄이 엄청나게 길어요. 엄청 길어요. 저기 보이시나요? 우리 민우는 지금 요 앞에 공원이 있는 거예요. 다행히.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반 걸렸어요. 지금까지. 디마프 이거 하고 진짜 제가 피부 좋아졌다는 소리도 진짜 많이 듣고 다른 브랜드는 잘 알지 못해서 그냥 디마프가 최고! 나한테 디마프 최고! 우리 오빠 같은 사람이 없다니까. 애기 다 봐주고 내가 오고 싶다니까 와주고 우리 오빠가 최고. 저희는 브루클린 브릿지 쪽으로 걸어가다가 있는 맛집 아무 데서나 밥을 먹을 거예요. 계획 없다. <laughs> 디마프 때문에 온 거니까. 된장국이에요, 된장국. 아, 미국 식당에서 된장 냄새 나는 남자예요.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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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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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밥을 섞는 방법. 어, 알았어. 됐어, 먹어. 지가 먹어야지만 되는 시기가 왔거든요, 지금. 떠먹여주면 싫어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두 개 겹쳐 먹는 거 어때?
음, 음. 맛있네, 맛있네.
어, 저기 예뻐? 와, 사람들 진짜 많지요. 드디어 민우랑 와보는군. 와, 엄청난 인파예요.
까꿍 여기 있네. 응? 까꿍 민우 없다. 민우 까꿍. 아. 지금 민우는 잠들었습니다. 오빠가 재웠어요. 원래 집에서는 분리수면을 하기 때문에 재울 일이 없고 여행 왔을 때는 남편이 재워요. 이거 봐, 세게 했어. 이거 봐, 떨어지잖아. 이 광이, 이거 봐, 여기는 뭐가 묻어있진 않아. 근데도 이렇게 광이 있잖아.
배고픈 거야.
이거 뭐야? 바로 속광. 그만해. 자, 자자. 아니, 나는 이렇게 에센틱한 거 되게 좋아하잖아. 한번 먹어봐.
오, 진짜 그 저기서 베트남에서 먹는 듯한 맛 그건데?
다르지? 레몬그래스 거거든? 포크로 먹어봐. 저희가 어딜 왔냐면 Grey Wolf Lodge라는 워터파크 겸 리조트 겸 여기에 놀러를 왔습니다. 사람 엄청 많네요, 오늘. 오늘이 Memorial Day거든요. 더 사줘요? 안 돼요. 비싸요, 이런 데서 사면. 어, 왜 바닥이, 우와, 이거 봐. Wolf 그 발바닥이 있네. 와, 엄청 크다, 호텔이. 이게 키예요, 키. 어, 너무 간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키. 오, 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간편한 세면. 아, 여기서 세면을 이제 할 수가 있고, 네, two bed예요. 제일 기본으로 한 거니까. 어, 우리는 하나. 여기가 애기 딱 놀기 좋은 데다.
저희는 체크아웃, 체크아웃. 민우 재밌게 놀았어? 또 오고 싶어요? 네, 해야지, 네. 다음에 또 오자. 아빠한테 얘기해서. 너무 재밌었다.